무리함수에 관한 문제인데 이렇게 절대값이 있어가지고 약간 그냥 바라볼 때는 어렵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절대값을 푸는 기본적인 원리를 적용을 시키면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던 기본적인 내용으로 풀 수 있는 문제예요. 한번 해볼게요. 서로 다른 두 식을 가진다. 그럼 이렇게 합시다. 좌변에 놓여있는 요 식을 fx라는 식으로 두고 우변을 얘를 gx라고 설정할게요. 요때 fx와 gx가 만나야지 실근이 나오겠지. 그래서 요 두 그래프가 만나는 상태를 알아보려고 하는데 fx는 절대값이 있어가지고 얘를 구분해 봅시다. 절대값 어떻게 풀어요? 여기 안에 있는 요 값의 범위를 설정을 해야지 풀 수 있겠지. 그래서 요 안에 있는 범위 x가 양수일 때 그러면 얘는 이렇게 표현되니까 항상 그때 식은 루트 4 마이너스 그다음 얘가 얘랑 똑같다 했습니다. 그냥 x 쓰면 됩니다. 그다음 x가 음수일 때 그럼 절대값 x는 항상 마이너스 x 이렇게 표현되거든. 그럼 루트 4 마이너스 여기 들어가는 값이 얘잖아. 마이너스 x. 그래서 마이너스 x니까는 마마 x면 플러스 x 이렇게 표현될 겁니다. 그래서 음수 파트에서는 얘를 그리면 되고 양수 파트에서는 얘를 그리면 됩니다. 그래서 두 그래프를 그려놓고 다음 이야기 해볼게요. 얘는 그럼 어떤 그래프이냐? 원래가 루트하고 마이너스로 묶어서 x 마사 이런 그래프거든. 그래서 루트 마이너스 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 그래서 원래는 이런 그래프인데 얘를 x축의 방향으로 4만큼을 옮긴 거야. 이렇게. 아이고. 4만큼 이동을 하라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얘는 어떤 그래프냐? 얘는 어떤 그래프냐? 루트 x 플러스 4니까는 원래 루트 x라는 그래프인데 x축의 방향으로 마사만큼 이동을 하라. 그래서 이거 루트 x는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렇게. 얘를 x축의 방향으로 마사만큼 옮겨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나오는 상태예요. 그래서 얘를 조금만 더 상세하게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고 x에 0 대입하면은 2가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해석할 건데 얘는 기울기가 2분의 1로 고정되어 있죠. gx는. 그 2분의 1이란 말은 4분의 2란 말과 똑같잖아. 그래서 여기서부터 x가 4 증가할 동안에 y는 2 증가한다. 그래서 얘는 이 두 점을 지나는 그래프로 그려지거든. 이렇게 2분의 1이라는 그래프는 이런 기울기를 가지는 그래프입니다.
이 정도 됐죠. 그래서 요때는 주어진 fx와 두 개 점에서 만나. 그지? 근데 얘가 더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 이래 돼 버리면은 만난 점 한 개밖에 안 나오지. 이러면 안 되거든. 왜냐면 두 점에서 만난다 그랬으니까. 그리고 얘보다 더 위로 올라가면은 다 두 개 점에서 만나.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까? 접할 때까지. 접하는 이게 두 점에서 만나는 거고, 접하게 되면은 대충 이렇게 될 거니까는 이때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거죠. 그래서 얘보다는 더 아래쪽으로, 얘보다는 같거나 더 위쪽으로 지나가야지 만난 점이 한 개, 두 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 뭐 얘부터 구해볼까요? 얘가 위에 있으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접하는 경우라서 fx와 gx가 서로 같다라고 놓고 풀면은 접하는 경우에 a 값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fx가 뭐였냐? 음수 쪽에서는 식이 요거 있지. 루트 4 플러스 x 루트 얘랑 2분의 1 x 플러스 a랑 서로 같습니다. 얘를 1번이라고 합시다. 그동안 쓰니까 양면 제곱할게요. 그러면 4 플러스 x는 우변 제곱하면은 4분의 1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의 제곱. 양면에 4를 곱하는 것이 편하겠죠? 그리고 우변부터 쓸게요. 얘가 2차항이 있으니까. 그럼 여기 4를 곱하게 되면은 x의 제곱 플러스 4ax 플러스 4a의 제곱. 얘를 4로 곱해서 이항을 합시다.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4x는 0 이렇게. 그래서 식이 x의 제곱 1차항이 얘하고 얘 두 개거든. 4로 묶어버리면은 a 마이너스 1x 플러스 4a의 제곱 마이너스 16은 0 이렇게 나오겠죠. 접하는 경우니까는 요식의 판별식 써야 되겠지. 근데 얘가 하필이면 짝수야. 1차항 계수가. 해서 짝수의 판별식 쓸 수가 있겠네. 짝수의 판별식은 얘를 2로 나눈 값 제곱, 얘를 2로 나누면은 2하고 a-1이 요거거든. 요거의 제곱 마이너스 ac 1이니까는 그냥 c를 곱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가 얼마나 나오면은 얘가 0이 나오면 접하는 경우가 된다. 그래서 이거는 산수합시다. 얘는 4 a-1의 제곱 마이너스 4a 제곱 플러스 16은 0. 얘는 전개에서 4를 분배하게 되면은 4a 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4 마이너스 4a 제곱 이렇게 얘 소거되네. 얘 소거되고 얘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8a는 얘가 20. 그러므로 a는 8분의 20이니까는 400분 하면은 2분의, 아, 400분 하면 2분의 10, 뭐야? 4분의 10. 아, 이게 한 번 더 되지. 2분의 5. 이렇게. A가 2분의 5일 때 접하는 경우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A가 뭐냐면 이게 Y 절편 역할이거든. 그래서 이때가 2분의 5인가 봐. 2.5. 여기는 2. 그러니까. 그리고 요때는 두 번째는 방금 말했지만 <laughs> 이건 계산 안 해도 얘가 Y 절편인데 이렇게 지날 때는 나와 있잖아. 2라고. 그래서 A가 2일 때는 이렇게 접하는 요 그래프가 나와요. 되겠나요? 근데 걔를 식으로 쓰고 싶다. 이제 서술에서 써야 되니까 그럼 어떻게 쓰냐? 그럼 요 점을 지날 때라고 가정하세요. 요 점을 지날 때. 그래서 x에 마사를 넣었을 때 점의 좌표가 뭔데? 마사컴마 0이거든. 그래서 식에 마사를 대입하게 되면은 2분의 1 곱하기 x에 마사 대입하고 더하기 a. 얘가 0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2죠? 그럼 a는 플러스 2가 돼야 되겠지. 그러므로 요 사이 값에 해당되잖아. 엄밀하게 말하면은 얘는 뻥 뚫리고 얘는 색칠되고 해서 요 사이 값. 그러므로 A의 범위를 구하랬으니까 A의 범위가 2보다는 커나 같고요. 2분의 5보다는 작아요. 이렇게 나오면 되겠습니다.